빠르게 빠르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집중해서 해봅시다. 그때 담배를 피고 왔나? 일단 해보. 갈게요. Let's get it.
이 번, 삼 번.
확인. 제 오른쪽 다리, 오른쪽 뒷다리 초반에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 들어갈게요. 아, 세 번 썼다. 씨. 하나 거.
비, 비활성화?
오케이.
오.
넣으시고 이 번, 삼 번이죠. 오케이. 조약대장은 잡지 말고. 응, 다들.
음.
아까 전부터 대장을 보면 화, 화가 나셔가지고. <laughs> 궁 쏘시고. 당신은 특탄 만들기
어, 저쪽은 계속 그냥 들어가 버리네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공.
일 번, 이 번이에요.
네, 일 번, 이 번.
어, 안 죽었어. 어우, 씨.
저 증감비 활성화. 윤화님이나 윤화님이 먼저 들어주시고, 그 다음 흰님.
예.
그리고 스왑하시고, 그 다음 흰님 들어주시고, 저 스왑하고,
팔, 오.
사, 오, 육, 칠.
이제 흰님 스왑하시고, 다른 분들 다 스왑하셨나요?
좀, 좀 괜찮아요.
예.
탄 모으시고, 열, 이거 열두 시 방향으로 갈게요. 제가, 오케이.
매신이 그 화력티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예? 왜요?
열려 있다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할게요. 들어오면 들어오는 거고, 들어오면 들어오는 거고. <laughs> 갈게요. 그냥 가만히 서서 해도 돼요. 유난히 나피예요? 응. 아, 질캐나는구나, 윤화님. 그쵸?
네. 질캔 해 볼라는데 그냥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, 보니까는.
응. 그냥 그 물결, 물결 버튼에서 제가 말했잖아요. 디, 디, 디버프 눌러가지고 그걸로 하시는 게 진짜 더 어떻게 똑같아요.
예. 아.
어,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 할 필요가 없지.
삼 번 육 번.
예. 예. 어감 먹고 육 초 할게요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진입해서 뒷다리 깼어요.
어.
몇 번, 몇 번이죠?
삼 번 육 번이요.
한 번.
저 비활성화. 흰님 잠깐 받으시고,
아 길목하지 마 얘들아.
흰님 뒤쪽으로 와서 잠깐 받아주세요.
네, 네.
저 넣는 동안.
육, 칠, 팔, 구.
나 좀 걸릴 수도 있겠다. 스캐너 위치 브리핑 해주시고.
오 번, 일 번.
일 호, 일 호 버리니까 무조건 아홉 시 쪽으로 가겠다. 이거 흰님이 오른쪽 다리 좀 깨져있을 수도 있어요.
오른쪽 다리.
네. 오른쪽 앞다리. 일, 이, 아니다, 괜찮다.
어...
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갈게요.
일 번, 오 번이죠?
예.
네. 팔. 어, 맞다. 구.
으아! <laughs> 오 번, 일 번, 오 번?
<laughs> 네네.
예, 오 번이 오 번.
어, 오 번, 오케이. 스왑했어요, 두 분. 스왑 하시고, 한 분 저한테 와주세요. 팔, 구, 잠깐 들어주고, 바로 유한이 들어오고, 네.
팔. 저도 팔. 우리 자꾸 들어주세요. 오케이.
유한이 몇 초?
육, 칠, 팔, 구.
넣으세요. 넣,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. 에이씨. 잠깐만. 네.
어, 아씨. <laughs> 깜짝이야.
왜요?
갑자기 공이 들어졌어.
에라이씨. 아, 특탄 없는 게, 잠깐만.
코인,
아, 이거 특탄, 씨.
코인 두 개인가, 그러면?
네, 코인 두 개. 아, 왜 집에 특탄이 없냐? 들어갈게요. 따, 따. 하고, 탕, 탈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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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따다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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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따다. 박자를 세면서 <laughs> 따, 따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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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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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와, 이걸 떨어뜨리려고 하네.
와, 딜! 딜 뭐야? <laughs> 좋다. 아유, 잘했다. 뭐, 우리 이 패치였어?
예.
<laughs> 눈치도 못 채고 있었네? 눈치. <laughs> 게임 재밌네. 아, 근데 딜 나쁘지 않다. 좋다. 자, 이번에는 swap을 저격을 하는 겁니다. 저격. 윤화님, 저랑 나랑.
네.
응.
이거, 이거 특필 좀 써줘야겠는데.
저는 독탄 많아요.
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부럽다. <laughs>
조작에 대장 두 마리. <laughs>
아,
한번 잡을까요?
삼 번.
잠시만요. 이거 스캐너 이거 다 먹었죠?
삼 번, 육 번.
버프? 오케이, 삼 번, 육 번.
네.
이거 십 초 좀 셀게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갈게요.
네.
몇 번 몇 번이죠?
삼 번, 육 번이요.
삼 번, 육 번.
스텝 브리핑.
오, 육.
누구예요? 비알? 스캐너?
네, 스캐너예요.
오케이. 대장 좀 잡아주고.
저, 그게 없어서.
아, 빈칼, 빈칼도 깎긴 해요.
중탄이 없어서.
형님 잠깐만요. 들어주세요가 아니고 내가 들어야지 맞다. 내가 넣어야지 맞다.
오, 육.
<laughs> 어, 넣으세요 형님. 어.
죽어요.
넣으세요, 넣으세요, 넣으세요.
아, 예, 대장, 대장, 대장.
<laughs> 뭐 하고 있지? <laughs> 하고 있었어.
매드씨. 장판도 안 깔아줘요.
<laughs> 왜 안 넣고 있지? <laughs> 계속 보고 있었어. <laughs> 십 초 셀게요. 스캐너 받으시고 유나님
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고!
일 번, 이 번.
이거 대신 깨져야 돼, 유나 대신. 오케이. 들을 준비해주고.
일 번, 이 번이죠?
예, 일 번, 이 번이요.
오, 육, 칠.
스왑하세요, 두 분. 두 분 빨리 스왑.
네.
저는 일단 신성이랑 <laughs>
그 다음에 나 들어줘야 돼요. 응. 아, 나 이러니까 <laughs> 스왑하고 있어.
스탑, 스탑 다 했어요.
<laughs> 나, 나 했어요. 오케이, 흰님 들어줘요. 윤화님, 흰님 잠깐 들어주세요. 저 스왑하는 동안.
네.
칠.
육.
그 다음에 넣으세요, 그냥. 마지막 들은 분이. 아, 이거 나 그냥.
이거 피 조금 남겨둘까요, 보스?
아니, 아니, 끝내야죠.
탄 돼요? 탄?
이거 끝내야 돼요. 이거 마지막이잖아.
음,
마지막이잖아. <laughs>
삼.
갈게요. 죽으면 안 돼요. 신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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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성. 무정부. 됐고, 무정부 빠르게 받고.
장전.
저기요.
아홉 시.
저기 없다. 공부 써야지.
여섯 시.
열심히 확인. 지금 두 번째 이동이죠?
네.
네.
신성 끝.
와, 탄이 없네. 아, 이거 깃발 글칭 하는 건가? 끝내자. 어, 나 궁 안 써줘. 와, 좌클릭 안 눌려줘. 뭐야?
버텨보세요. 신성 탄 먹었어요.
이동, 이동기.
아, 이동기만 돼.
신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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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성.
짝, 짝, 살짝, 살짝, 살짝. 어, 됐다. 와, 씨.
어.
와, 나 버그 떠가지고 좌클릭이 안 눌려줘. 좌클릭이! <laughs> 씨. 아, 개빡쳐. <laughs> 어우, 씨. 어우, 더러워, 씨.
이, 이동기. <laughs>
아, 진짜 빡치네, 진짜, 씨. <laughs> 아, 씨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,
매드씨 놀았다.
아, 개빡치네, 진짜. <laughs> 아, 빡치네. 아, 뭐지? <laughs> 좌클릭이 안 눌려. <laughs> 씨. 아, 안 걸려. 뭐지? 뭐 안 해놨지, 내가? 뭐가 문제지? <laughs> 씨, 어이가 없네. 아,
번, 번지가 문제입니다.
아, 개빡치네, 진짜. <laughs> 내려 찍을 뻔했어요, 진짜. 키보드. <laughs> 화나.